Hello everybody, welcome back to Jenglish. Jessica's English clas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 이천이십일 학년도 삼월 학력평가 고이 영어 영역 사십일 번부터 사십이 번 장문 독해 다뤄볼 거예요. 우리 프린트 교재에는 십 번에서 십일 번으로 편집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장문 독해는요, 사실 어, 겁먹지, 겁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내용 자체는 어렵지가 않아요. 그냥 글이 긴 것 뿐이죠. 그럼 그 안에서 글의 제목 찾거나 아니면 지칭하는 것, 다른 거 찾기, 어휘가 틀린 거 찾기 이런 거거든요. 자, 그러면 장문 독해는 왜 출제가 되는가? 그거는 우리가 이미 유형별로 앞에서 풀어봤던 그런 유형의 문제를 가지고 그 긴 글 안에서 길을 잃지 않고 숲을 볼 줄 아는가, 이걸 물어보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문제 풀기에 앞서서 여러분 시간 재놓고 어, 요 문제에서 필요라는 그래 제목 찾기, 그 다음에 어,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거, 이미 우리가 앞에서 연습했던 것을 그 요령을 대입을 해서 시간 재고 풀어보도록 할게요. Are you ready? Start! 자, 답을 어떤 것이든 찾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그러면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들어보는데, 장문 독해를 굳이 이렇게 다루는 이유 중에 하나는 여기 내용이 너무 여러분하고 같이 이야기해보고 싶은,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였기 때문에 선택을 하게 됐어요. 자, 내용 보도록 할게요. 자, test scores are not a measure of self-worth. 첫 번째 줄부터 하고 싶은 얘기 들려주고 있네. 자, 우리 시험 점수는요, 자존감의 척도가 결코 아니라는 거. 그런데, 자, however, 자, 우리가 말이지, 자, we often associated our sense of worthiness with our performance on an exam 이라고 했어요. Associate A with B. 이거 숙어로서 A와 B를 뭐한다? A와 B를 관련시키는 거죠. 우리의 자부심과 시험에 있어의 performance는 성적입니다. 성적을 갖다가 연관시킨단 말이지. 예를 들면 이거예요. Thoughts such as, thoughts such as 이러한 생각. 자, 이건 예죠. 자, 이러한 생각. 아, if I don't pass this test, I'm a failure. 시험에 합격을 못하면, 이 시험에 합격 못하면 난 실패자야, 낙오자야. 이러한 생각은 무엇이다? Are mental traps. 정신적인 함정이라는 거지. 자, 근데 그 함정인데 not rooted in truth. 자, 어디 어디 뿌리를 둔 건데요. Rooted in. 근데 진실에 뿌리를 둔 게 아닌, 그치? 진실에 뿌리를 둔 것이 아닌 함정이다. 그러니까 진실이 아니야. 시험에 실패했다고. 내가 이번 시험 못 봤다고 내가 낙오자예요? 이런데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서부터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 사람이 계속 무기력해지고 다시 또 그 다음에 시험에 도전하고 싶겠어요? 그렇지 않다는 거지. 자, 그럼 계속 볼게요. Failing a test is a failing a test.
Nothing more. 너무나 해주고 싶은 이야기들. 시험에 실패한 건 그냥 시험에 실패한 거지 그 이상이 아니야. It is in no way. 어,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 풀어야 되네요. 여기 글씨가 지워졌네. 이제 설명하는 뜻이야. Descriptive of your value as a person. 여러분이 하나의 사람으로서, 인간으로서 어떤 가치에 대한 설명. 그런 게 아니라는 거지. 시험에 실패한 게. 자, believing that test performance is a reflection of your value. 여기까지가 that절. 그치? 아, that 이하라고 믿는 것은 이렇게 되니까 명사절 that으로 봐야 되겠죠? 그치? 자, 그럼 주어는 얘, 동사는 얘. 그 that절 안에서 또 주어, 동사, 절. 자, 믿음. That 이하라고 하는, that 이하라고 믿는 것. 자, 시험 성적이 무엇이다? 이거라고. 여러분의 미덕을 반영하는 것이라는 그러한 믿음은 자, 놓게 됩니다. Place A on B. A를 B에다가 위치해 놓는 거예요. Unreasonable pressure. 비합리적이고, 비합리적이고 굉장히 아, 말이 안 되는 그런 pressure, 압박을 갖다가 여러분 성적에다가 놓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여기까지 봤을 때 A랑 B 둘 다 어휘 쓰임 자연스럽네요. 자, not passing the certification test only means that your certification status has been delayed. 그러니까 어, 시험에 패스하지 못한 거, 자격 시험에서 패스하지 못한 것은 단지 that 이하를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그 자격 시험의 그 지위가, 자격의 지위가 그냥 delayed 됐다는 걸 의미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연됐다는 거죠. 그치? 지연됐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다. 그치? 그러니까 그냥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그때 도전을 하면 되는 것인데 시험에 실패했다고 해서 그것이 여러분의 가치를 갖다가 반영한다는 거. 그렇게 그런 믿음은 오히려 다음 시험에 대한 그 부담을 더 지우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삼 번 문장 계속 보시면 maintain a positive attitude is therefore important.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아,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 그래서 여기 유지하다. 괜찮죠? 어휘 쓰임. 자, if you have studied hard. 여러분이 공부를 열심히 많이 했어. 그러면 어떻게 해라? Reaffirm. Affirm은 이제 확인하는 건데 재확인을 하래요. 이것을 저 마음속으로. 그리고는 음, believe that you will do well. 잘할 거라고 믿으라는 거죠. 자, 만약에 on the other hand, 근데 최선을 다 하지 않았을 수도 있잖아. You did not study as hard as you should have or wanted to. 그러니까 어, 공부를 열심히 안 했어. 해야 하는 만큼 should have 또는 원했던 만큼 열심히 안 했어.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Accept that as beyond your control for now. 받아들여라. 그걸 그냥 받아들여. 그런 상황을. 자, 뭐로써?
Beyond, 넘어선 거예요. 여러분의 통제를 넘어선 것으로서 받아들여. For now, 지금은 말이죠. 그리고는 and attend to the task, task of doing the best you can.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에 그 과제에 참여를 하라는 거지. 그러니까 과거에 내가 공부 안 했던 거 최선을 다하지 않았어. 그럼 그건 어떻게 해요? 그냥 과거는 이미 지나가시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그럼 그거에 대한 인지는 했어요. 확인은 했어. 그 다음엔 어떻게 해라? 자, 지금에 있어서는 그건 통제 밖이야. 그거를 받아들여. 괜찮죠? D번도. 자, 그냥 받아들이고, 자, 지금 여러분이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그러한 과제, task가 무엇이냐. 내가 뭐 예를 들면 영어를 이 등급 올리, 올리려고 하는 그러한 목표. 이런, 아니면 뭐 수학을, 수학 성적을 올리겠다. 이러한 등등 내가 할 수 있는 그 최선의 것을 지금의 그것에 포커스를 둬라. 이 얘기인 거죠. 그 다음 사 번, 사 번 문장. If things did not go well this time, 이번에 일이 잘 안 됐어. 근데 you know what you need to be done in preparation for the next exam. 근데 여러분은 알잖아요. 자, 무엇이 그 준비 단계에서 다음 시험에 준비 단계에서 되어져야만 하는 것을 알잖아. 그쵸? 그러면 여러분 자신에게 어떻게 얘기해줘? Talk to yourself in positive terms. 긍정적인 말을 해줘라. 근데 이건 하지 말래요. 긍정적인 말을 해주되 avoid rationalizing past or future test performance by placing the blame on secondary variables. 합리화는 절대 해서는 안 된다. 합리화는 피하세요. 과거 또는 미래의 그 시험 성적에 대해서 뭐뭐 함으로써, 자, 이렇게 함으로써 아까 place도 나왔죠? Place A on B. 자, 탓하는 거야. 그 탓을 갖다가 어디에 돌리, 돌림으로써 부차적인 variables는 변수예요. 그러니까 막 변수도 있지. 시험 공부하다 하고 그러다 보면 그거를 다른 데다가 부차적인 변수에다가 그 책임을 돌림으로써 과거나 그다음에 미래의 그 성적에 대한 것을 합리화시키지 마라. 예를 들면 이런 거죠. Thoughts such as, 자, 이러한 생각. 자, 어떠한 생각? 아, I didn't have enough time. 시간이 충분히 없었어. 그리고 I should have blah blah blah. 나 이거 했어야 됐는데 라는 이러한 생각은 자, 동사. 자, relieve 해준다. The stress of test taking. 시험 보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를 relieve? relieve 뭐야? 덜어준다? 이렇게 하면 덜어줘요? 아까 그랬잖아요. 이러한 부수적인 생각들, 부수적인 변수에다가 탓을 하면서 합리화시키지 말랬잖아. 그런데 relieve 되나? relieve 하시는 게 아니라 이러한 생각은 오히려 시험에 대한 스트레스를 어떻게 해요? 더 과중시켜 주는 거죠. 그럼 뭐 어떤 단어가 어울리겠어요? 뭐 compound도 괜찮고 또 뭐 increase 시킨다, 증가시키죠. 또 뭐가 있을까? worsen.
악화시켜요. 스트레스를 또 뭐 더 증가시키고 intensity, intensify 뭐 이 정도 동의어 보실 수 있겠죠? 반대말로 바꿔줘야지. 자, 그래서 답은 이 번. 요거가 지금 잘못 쓰였던 거지. 그쵸? relieve가 아닌 이런 단어들로 바꿔줘야 된다. 스트레스, 시험에 대한 스트레스를 더 과중시키는 거예요. 그렇게 변명 변명하게 되는 이 생각이. 그럼 어떻게 take control, 통제권을 얻으라는 거야. 통제해라. 자, 이거죠. 자기 스스로 그 통제권을 가지라는 거예요. 뭐 함으로써? Affirming your value, 여러분의 가치를 확인하고 또 여러분 자부심, 그다음 자부심을 확인하고 헌신을 확인하래. 거기 계속 확인하는 거야. Check, check, check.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야. 난 이렇게 노력하고 있거든. 이런 자부심. 그 다음에 뭐에 대한 헌신? 자, meeting. 자, meet head on. 숙어로서 정면으로 맞서다. The test challenge. 그 시험 난관에 정면으로 갔다가 맞서는 그런 헌신. 나의, 나는 이렇게 희생을 했어. 나 보고 싶은 영화도 안 봤고, 그렇지만 나는 다음 시험에서는 꼭 붙을 거야. 점수를 이렇게 올릴 거야. 그렇게 해서 구체적으로 이렇게 계획을 세웠어. 이러한 확인 작업들. 이거 자체가 뭐예요? 통제권을 내가 갖는 것이죠. 그러면서 repeat to yourself. 여러분 스스로에게 이야기해라. I can and I will pass this exam. 난 할 수 있고요. 난 이 시험을 패스할 것이다. 라는 자기 암시를 계속 걸어주라는 것이죠. 오케이, 그러면 우리 문제 풀어보면요. 자, 윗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 Attitude toward the test, it's just a test. 일 번 바로 답 나왔네요. 시험에 대한 자세. 시험은 시험일 뿐. 거기에다가 자기 평가를 절대 반영해서는 안 되고 그러면 자기가 원하는 그 결과물을 얻기 위한 그 방법도 여기서 제시를 해줬죠. 긍정적인 자세. 그리고 아, 요거 중요하지. 어, 합리화해서는 안 된다. 그 내용이 여기 있었죠. 음. 합리화는 하지 마라. 그치? 그리고 자기 통제권을 가져라. 그래서 아까 봤듯이 단어 쓰임은 오 번이 틀렸다. 맞는 단어들, 동의어들 이렇게 적어봤어요. 자, 그러면 summary 들어갑시다. 자, 어, 요 내용은 그렇게 어렵진 않았죠. 음, 시험 성적과 자부심을 연관시키는 거는 우리의 정신적 함정일 뿐. 시험 합격, 그 정신적 함정, 함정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제 시험 합격을 못하면 실패자다. 이거는 trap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절대 안 되고 시험은 시험에 불과한 것이고 시험 실패로 어, 시험 실패를 가지고 자신의 가치를 설명하려고 하지 마라. 자, 그러려면요. 어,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면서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하는 거. 그리고 합리화하지 말고 현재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포커스를 둬라 라는 내용이었죠.
강의를 끝마치기 앞서서 여러분 어, 이 강의 내용과 관련해 가지고요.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 자, 이런 말이 있어요. Success is not always what you see. 여러분, 성공이라고 하는 것은요. 항상 여러분의 눈에 보이는 것은 아니에요. 당장 보이지 않을 수 있어요. 여러분이 꾸준히 노력하는 거, 그리고 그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시험 자체 어떤 스킬을 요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의 학교 성적, 수능 성적, 어학 성적 이런 것이 단기간에 그 스킬에 맞춰서 한 친구들이 더 잘 보는 경우들도 있고 그래요. 그렇지만 인생을 살아보면 시험 성적이 다가 결코 아니고 어, 학교를 졸업하고 더 많은 이제 사회생활을 하면서 그 안에서 성공이라는 이름에 내가 노력해서 얻어낼 수 있는 것들이 아주, 아주 무궁무진해요. 그러니까 단순히 시험 성적으로 여러분의 가치를, 여러분의 역량을 평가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자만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지금 당장 내가 시험 성적이 좋다 하더라도요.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꾸준히 노력한 사람이 단단하게 보다 더 그 결실을 나중에는 크게 맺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말도 있어요. 우리 내용하고 관련해서 You can change what you did before, but you can change what you do next. 과거에 이뤄놓은 거는 여러분이 변화시킬 수 없지만 여러분이 앞으로 해야 할 것들은 변화시킬 수가 있는 거죠. 본문에서도 나왔었죠. 여러분들이 이미 어, 과거에 뭐 원하던 성적이 나오지 않은 그것의 실패라고 뭐 여기는 그런 부분은 바꿀 수가 없어요. 하지만 앞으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들, 거기에 포커스를 두고 전략을 세우고 꾸준히 노력하면 반드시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love yourself. 자기 자신을 사랑하세요. 그 누구보다 끝까지 내 인생에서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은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오케이. 자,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See you next time. Bye bye.